자, 안녕하세요. 주식빌드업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수익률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동안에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하나 이제 중요한 메시지는 남겨드렸죠. 수익률보다 진짜 중요한 거는 수익금이다. 그리고 그 수익금은 비중과 수익률의 곱하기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능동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비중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많이 얘기를 나눈 셈이 됐어요, 그동안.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률이 중요하지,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내버려둘 건 아니지 않나요? 예를 들면 1년에 뭐 10% 수익 내는 사람하고 100% 수익 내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100% 수익 내는 사람이 주식을 훨씬 잘하는 사람일 건데 라는 이제 이런 논리로 수익률에 대한 궁금증을 많이 가지고 계시거든요. 뭐 어느 정도 수익률을 내야 잘하는 사람이냐, 어니스트님은 도대체 수익률이 어느 정도냐, 클럽에 가면 내가 수익률 얼마나 날 수 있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구체적인 질문들도 나오는데, 오늘은 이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수익률에 대한 개념, 그리고 올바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좀 제대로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질문은요, 수익률 어느 정도 내면 잘하는 사람이냐, 좀 포괄적인 질문인데 주식을 잘하는 사람과 이 수익률, 이거의 이제 상관관계에 대한 질문이 되겠죠. 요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 수익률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개념 같은 경우는 저희 유튜브에서 충분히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한번 정주행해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버디님이 이야기하신 것처럼 수익금은 비중 곱하기 수익률이다. 여기서 비중은 능동적으로 컨트롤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선택권이 많고 이거를 잘 컨트롤할 때 수익금이 높아질 수 있다. 이 얘기도 분명히 맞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반대로 흑백으로 딱 해서 아, 그럼 수익률은 놔버리란 얘기인가? 요쪽으로 빠지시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수익률을 논다는 게 아니라 수익률을 능동적으로 컨트롤하기에는 비중에 비해서 훨씬 난해하고 어렵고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수익률이라는 거는 좀 만난다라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수익률을 내가 원하는 만큼 만들어낸다가 아니라 만나게 되는 거다. 뭐 나는 이번에 했더니 30%와 만났다, 50%와 만났다, 이런 느낌이신 거죠.
네, 그런 느낌에 훨씬 더 가까워요. 즉 종목이 그 정도 파동을 줘야지 만날 수 있는 건데 내가 아, 난 수익률 50% 낼 거야 한다고 한들 그 종목이 50%의 파동을 주지 않는다면 못 만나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다르다는 거죠. 그러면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수익률을 능동적으로 컨트롤하지는 못하지만 컨트롤할 수 있는 분명히 역량은 존재합니다. 그러면은 그 역량의 좀 범위 같은 것 같아요. 사람마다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그 범위가 다르다라고 생각하고 그 범위는 키워갈 수 있다. 뭐 요 느낌에 강합니다. 설명이 됐을까요?
자, 근데 이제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뭐 저희가 수익률이라는 걸 얘기를 할 때 한 종목 하나하나당 수익률이 사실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내 전체 주식 계좌 대비 뭐 어느 정도 수익률이 나고 있냐 이런 얘기인데, 또 많은 분들이 의외로 종목 하나하나 수익률이 되게 목숨을 걸치거든요.
근데 그 종목 하나하나든 계좌 전체든 종목이 쌓여서 계좌가 되는 것도 맞고, 근데 종목 하나하나라고 할지라도 똑같아요. 자, 홍길동은 5% 컷을 한 반면에 고길동은 5% 컷 안 하지. 나는 주식 투자했으면은 무조건 20% 이상은 수익을 내야 돼. 그래서 이 고길동은 20% 이상의 수익만을 실현시킵니다. 이렇게만 보면은 고길동이 더 잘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고길동을 보게 되면은 20% 못 간 나머지 이 밑에 쪽에 있었던 종목들은 전부 다 계좌 속에 쌓여 있겠죠. 다르게 말하면 계좌를 끄집어 보게 되면은 계좌에 관리되고 있는 종목이 많을 것이고, 그런 종목들은 똥이 되어 있는 경우도 많을 것이고, 뭐 그런 단점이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제가 말하는 거는 그러면 투자자의 역량은 좀 둘리 같은 케이스일 것 같은데 0부터 뭐 1%, 2% 또는 10%, 20% 또는 그 이상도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범위의 영역을 넓혀가는 게 투자자로서 중요하다. 수익률을 접근한다면 이런 것 같다라고 표현해드리고 싶어요.
그죠. 이게 자주 만나는 사람이 결국에는 이제 뭐 예를 들어 1년 지나서 내 계좌를 딱 깠을 때 이 고길동처럼 막 물려있는 이런 상태로 안 돼 있고 수익을 착실히 만들어내서 어느 정도 평균적인 수익률을 달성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마 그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진짜 중요한 거는 이제 이 기간을 놓고 봤을 때 그 기간 전체적으로 내 종목 여러 개에서 나온 그 수익률들, 반복해서 쌓인 그 수익률들이 어느 정도인가, 그 평균 수익률이니까 그게 중요하죠. 근데 이것도 이해 못하는 분들이 사실 많아요.
많죠. 정말로 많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이게 지금 이거 보면서 이거부터 되게 만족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30%, 뭐 100%, 200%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예시가 왜 이렇게 짜쳐? 막 이러는 분들도 있을 거거든요. 왜냐면은 과거에 작년에 주식으로 어떤 주식 사가지고 2배 먹었어. 그럼 100% 수익 냈는데, 이런 생각으로 하면서 이제 1년에 100%가 기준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 분들도 꽤 있고 그러니까. 근데 그분이 그 100% 수익률을 다음에 못 만난다면, 만나지 못한다면은 그거는 1년에 100%가 아니라 평생 동안에 100%에 그칠 가능성도 있고 오히려 마이너스까지 더하면은 손해로 끝나는 가능성도 되게 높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은 우리가 이해하자는 거죠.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실제로 누군가는 뭐 고길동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want는 높지만 실제로 달성하고 만나는 게 제한적일 거고, 홍길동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조금은 더 자주 만날 수는 있겠지만 대신에 큰 수익을 내지는 못할 것이고, 이 둘 사이를 적정하게 이 범위를 잡는 건데, 그럼 중간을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게 돼도 이 중간이 또 그냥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는 투자자의 수익률이란 둘리는 1% 수익을 낼 줄도 알고 50% 수익도 낼 줄 알고, 즉 1%부터 50% 안의 수익을 다 낼 줄 알아야 된다. 이 레인지 범위가 투자의 실력인 것 같아요. 누군가는 잘하는 사람은 진짜 1%부터 100%까지 레인지를 다 아우를 수 있겠죠. 100%를 만났냐 못 만났냐는 둘째 문제입니다. 만난다면은 낼 수 있는 거고, 낼 수 있었지만 선택적으로 안 만난 걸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 레인지 안에 들어가는 범위를 자신이 선택할 줄 아는 투자자가 돼야 된다. 그리고 이 수익률 범위는 그러면은 나는 오늘부터 그러면은 저는 1%부터 100%를 아우를 줄 아는 그런 범위를 가진 투자자가 될 거예요 한다고 내일부터 그런 사람이 되느냐? 절대 안 될 거예요.
경험이 적고 실력이 없을수록, 내공이 작을수록 이 레인지는 좁습니다. 좁은데 또 이 범위 자체도 이런 식으로 제한적이에요. 뭐 요 낮은데 그냥 좁게 분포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높은데 그냥 좁게 분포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이거를 연결해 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높여 나간다는 거는 처음에는 자신이 요만큼밖에 못하는데 이거를 하다 보면은 조금 조금씩 이렇게 늘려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경험도 필요하고 이해도 필요하고 실력도 필요하고 종목을 보고 관리하는 이런 것도 필요한데 이렇게 점점 점점 쌓아 올려가요. 예전에 제가 유튜브에서 표현했었던 말인데 나이테처럼 이게 퍼져나갑니다. 올라가요. 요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아마 질문 좀 해볼게요. 이제 어니님은 이게 주식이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2배까지 간 거예요. 100%까지 간 거예요. 그러면 이 주식을 만약에 여기서 사서 기다려가지고 여기서 딱 팔면은 100% 수익 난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100%를 낼 수도 있지만, 그래서 끊어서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이제 뭔가 그 드리블을 했고 물량 컨트롤을 하면서 사고 팔아가지고 여기까지 딱 매매를 했더니, 그랬더니 총 합쳤더니 수익률이 100%예요. 결국은 똑같은 수익률인데, 그럼 어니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이 레인지라는 거는 이렇게 했을 때 100%를 말하는 거예요? 아니면 이거 한 종목으로 계속 사고 팔고를 했을 때 최종 결과물 이 100%라면 이 레인지가 100%까지 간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계속 5%씩 20번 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전 둘 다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그냥 단순히 방법의 차이일 뿐이지 뭘로 내든 간에, 심지어 한 종목에서만 이야기 안 해도 됩니다. 1번 슬롯에 1년 동안의 총 합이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했더니 그게 뭐 100%였다라면은 그냥 100%인 거네요, 수익률이.
네, 뭐 그것도 다 포함해서.
그런 방식으로 설명을 하고 계신 거라는 거를 먼저 좀 이해시켜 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이제 저희 실전 매매 보면은 한 번에 100% 먹고 이런 게 아니니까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누적이 되는 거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다라는 말씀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제가. 자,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주식하는 분들이 나는 10% 목표 수익률 잡고 합니다, 뭐 20% 잡고 합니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이 말인즉 10% 되기 전까지는 안 판다던가 막 그렇게 주식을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요런 케이스겠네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게 왜 안 좋을까요? 이것도 좋지 않다고 하셨던 이유는?
되게 단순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이 수익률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사실 논쟁이 끊이지 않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수익률에 대해서 한번 반문을 하고 싶어요. 어떤 수익률을 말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베이스는 무엇일까요? 저는 근데 기본적으로 투자에서 말하는 수익률이란 그 베이스는 투자에 대한 수익률일 것 같아요. 그 말은 당연히 무엇이 가장 우선돼야 될까요? 계좌죠. 계좌입니다. 계좌 다음에 계좌를 구성하고 있는 슬롯이 될 것이고 슬롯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종목의 수익률은 가장 하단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하위 개념이죠. 근데 수익률을 얘기할 때도 이런 부분들은 다 다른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이게 종목 안에서 10% 이상 수익을 무조건 내야지만 나는 매도하겠다. 이거는 그만큼 자신이 그걸 정하는 건 자유지만 그게 현실에서 그런 상황을 만나거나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될 확률이 얼마나 많을까. 오히려 만나지 못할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그 말은 그렇게 매매를 계속하게 되면은 만나지 못한 잔여 종목들이 계좌에 많이 쌓일 것이고, 그럼 그 많이 쌓인 것들은 어떻게 처리할 건데 이 숙제가 남는 거죠. 100개 중에 2개, 3개 정도 뭐 10% 커트를 했어요. 잘했네. 오케이, 나는 10% 수익을 내는 사람이야. 근데 계좌 안에 한 90개 정도가 깔려져 있어요. 10% 수익 못 냈기 때문에. 근데 나는 이거 아직 10% 수익 내려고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말한다면은 이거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자, 그래서 그게 좀 건강하지 못한 접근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하신 건데, 근데 이제 또 이런 의문이 들지 않을까요? 이게 여기 적어놓은 거 보니까 이게 이제 좀 권장할 만한 이 레인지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건 0부터 시작됐잖아요. 근데 실제로 주식을 하다 보면 마이너스 수익률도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0 이상이라고 본인이 정해둔 건데, 그거보다 조금 더 높게 정해둔 것 뿐이잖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10%라는 거를. 물론 이거보다는 어렵겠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를 좀 간과한 게 아닙니까? 라고 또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좋은 질문이고 제가 아까 전에 나이테라고 했었고 지금 윗부분을 보여줬지만 사실 투자는 이 동그라미가 이어져야겠죠. 분명한 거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영역을 내가 원하는 곳에 타겟을 딱 해서 과녁을 놓고 있는 게 아니라 투자를 잘한다는 거는 이 아우를 수 있는 범주가 넓어져야 된다. 그리고 이게 쭉 연결돼야 된다. 다르게 말하면 쉽게 얘기하게 되면은 나는 여기서도 매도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인 거고, 그 매도를 종합해서 플러스를 만들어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슬롯에 수익을 쌓을 줄 알고 그것들이 만들어져서 계좌에 수익을 쌓을 줄 알아야 된다. 뭐 요렇게 수익률을 컨트롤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상태도 내가 만나서 그렇게 하면서 동시에 내 계좌를 플러스로 계속 쌓아 나가는 것, 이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 자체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면 수익률은 능동성이 떨어집니다. 내가 원하는 거를 딱 만들어낸다는 게 사실 그걸 만들어내고자 하게 되면 결국에는 욕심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래서 능동성을 내려놔야 되고, 만났을 때 자신의 계좌에 지금 이 선택을 하면 유리하다라고 하게 되면 그거를 취할 줄 알아야 돼요. 거기까지 가는 게 정말 투자에서는 중요하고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니스트님은 어느 정도의 이 레인지로 주식을 하고 계세요? 이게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라서 사실 진짜 질문은 그거죠. 어니스트님은 수익률 어느 정도 나오나요? 이 질문인데 오늘 이제 설명을 좀 빗대어서 이거를 이해한 상태에서 질문을 하자면 어니스트님의 이 만남 레인지는 어느 정도인가요? 이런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딱 드는 생각은 현실적으로 자주 만나는 시장과 자주 만나는 빈도의 숫자들은 30 이내라고 생각합니다. 0에서 30.
정도.
이게 매매 한번 할 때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연 수익률이에요?
아니요, 매매할 때 종목에서
아, 종목에서.
만날 수 있는 많은 빈도는 이 숫자 안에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니님은 뭐 쉽게 말하면은 오늘 상한가 갔다, 내가 샀는데 다음날 상한가 가버렸다. 그런데 그거를 더 지켜보는 것보다는 그 안에서 파는 게 더 많다라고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건가요? 그러면 30%라고 말씀하시는 건?
아니요, 오히려 그건 아니죠. 만약에 제가 샀는데 다음날 막 점상을 갔어요. 그런 경우에는 진짜로 이 위에 레인지를 만나겠죠. 저는 실제로도 매매를 하면서 뭐 저 역시도 당연히 오랜 시간 매매를 하면서 100%, 200% 수익 만난 적이 있죠. 왜 없겠어요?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럼 왜 30%예요?
제가 말씀드린 30%는 시장에서 더 자주 많이 그냥 평균적으로 만나게 되는 숫자다인 거고, 이 위에 레인지도 당연히 기회를 준다면 컨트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 <laughs> 질문 자체가 여기 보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물어본 건데 0에서 30%입니다 라고 어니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아, 어니님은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 샀다가 한 10%나 20%, 30%이 선에서 파는 경우가 맞나? 그러니까 사서 여기서 판다, 사서 여기서 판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상한가인가요? 이렇게 물어본 건데, 그냥 그렇게 사고 팔아가지고 수익률이 땡 만들어지지 않아요. 일단 저희 실전 매매 보여드렸던 거 몇 편의 영상만 보셔도 어떤 식으로 수익을 만들어내는지 아실 텐데, 그렇게 이제 컨트롤을 했을 때 이 레인지 안에 많이 타점이 분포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그리고 요 정도 되게 되면은 솔직히 30도 아니고 그 전에 선택의 순간이 옵니다. 이 선택의 순간에서는 그 이유는 정말로 개별 성향이나 개별적인 영역으로 들어가요. 새로운 문이 나옵니다. 이 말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그때는 진짜 성향과 자신의 환경껏 선택을 하는 건데,
좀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냥 단순히 예를 들면은 내가 이 종목으로 30% 정도의 실현 수익을 만들어냈다. 그럼 이거를 계속 끌고 가서 계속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거는 답이 있는 게 아니라 정말로 선택의 문이에요.
그 상황에 이제 뭐 하고 싶은 선택을 한다, 유리한 선택을 한다. 근데 그거는 여기 지금 얘기했던 거랑 조금 결이 다른 선택일 수도 있다, 이런 얘기겠죠?
근데 그거를 활용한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새로운 문이 열리는데, 저한테 그러면 30% 실현 수익 낸 종목으로 계속 해가지고 100% 수익 만들면 되잖아요 라고 말하게 되면은 네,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매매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만난다, 만들어간다. 이게 만난다와 만들어간다의 중간 정도 느낌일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러면 연 수익률 자체는 그럼 요 안에 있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계좌의 연 수익률, 이게 사실 더 궁금한 거잖아요. 그래서 1년에 얼마나 수익 내, 이런 느낌인데.
저는 진짜로 근데 매년 달라요. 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거를 딱 정해두고 한다라기보다는 다릅니다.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도 말씀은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제 기준에서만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평가나 이런 것들 제외하고 실현 수익 기준으로는 저는 항상 이야기하는 게 목표는 0 위에 있자가 목표이고요. 근데 실제로 해왔었던 거를 보게 되면은 20 이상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의미가 있을까요? 라는 생각은 크게 들죠. 평균적으로 그렇게 된다라는 말이 그럼 내년에도 평균에 부합하겠지, 이거를 알고 싶은 건데 내년은 내년 일이기 때문에 알 수 없는 거고 항상 그때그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가면서 쌓아 올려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죠. 이건 좀 난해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뭐 1년에 20% 이상 내면은 정말 잘하는 거예요. 그거를 좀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게 항상 이렇게 얘기하면 아닌데 내 친구는 작년에 100% 수익 냈는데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아까 말했잖아요. 그 100%가 평생의 100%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 1년의 그 기간만 가지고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그 100%씩을 매년 할 수 있다면, 능동적으로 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진짜 세계에서 그냥 top of top 부자입니다. 그냥 미래가 정해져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수익률에서 좀 먼저 벗어나는 게 먼저 필요하고요. 이것도 사실 20%를 내가 무조건 만들어낸다 이렇게 되면 그것도 좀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니님이 매년 다르다라고 말씀을 솔직하게 해주신 거고, 근데 이제 쭉 해온 결과물들은 그 정도 됩니다라고 그거야 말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얘기가 되는 거겠죠. 이 부분은 이제 클럽에 오면은 그러면 어느 정도 수익이 나나요 라는 거랑도 좀 맞닿아 있는 부분이어서 클럽에 와서도 사실은 그렇게 수익이 나고요. 근데 몇 년 이렇게 해온 분이 있거든요, 클럽에서. 근데 이제 그분들이 수익률 좀 나는 이렇게 냈습니다라고 공개를 한 거 보면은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무조건이다 이런 개념으로 가게 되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분들한테는 그렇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 정도 수익 나냐 뭐 이런 거. 그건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그거는 애초에 좀 무조건이라는 말이 붙는 순간 굉장히 신빙성이 떨어지는 거죠, 주식에서.
그리고 차이점이 클럽 안에서도 평균이란 게 존재하고 평균에 부합하고 그리고 그 이상 잘하는 사람들은 이 이상도 냅니다. 실제로 아시겠지만
근데 이제 이 부분을 그럼 좀 얘기해 볼게요. 클럽에서도 잘하는 사람은 2 이상 냅니다라고 했다는 이 부분이 좀 헷갈릴 수 있는 것 같은데, 클럽이라는 거는 그냥 각자 알아서 매매를 하는 공간은 아니잖아요. 어니님이 이제 뭔가 가이드를 해주고 리딩을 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중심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어니님이 하는 그 매매는 수익률이 동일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절대로 그렇진 않을 거예요. 동일한 종목을 동일한 시점에 동일한 자금으로 동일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수익률은 다릅니다. 그냥 가장 단순한 이유는 매수랑 매도 버튼을 누르는 사람은 자기 자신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저는 시킨 대로 했는데요. 하지만 그 시킨 대로가 자신이 이해한 상태에서의 시킨 대로로 빠진다는 거는 부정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정말 그냥 진짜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지금 그런 그 사람이 그냥 기준이어야 되는 거잖아요. 정말 시키는 대로 그냥 한 사람.
네, 그런 분들은 평균에 들어오겠죠.
그죠? 뭐 평균이 요 정도라 그러면 여기에 있겠죠.
네, 근데 실제로 보게 되면 이 시킨 대로를 저도 솔직히 정말 많이 봤지만 변형된 시킨 대로이기 때문에 자신은 시킨 대로 했다고 믿고 싶은 것뿐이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고, 또는 그게 악의가 있어서가 아니라 몰라서인 경우도 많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있어요. 뭐 만약에 클럽에서 세 가지 종목을 하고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뭐 첫 번째 사람은 여기에 세 종목에 이제 자금 배치를 할 때 20%, 20%, 뭐 60% 이렇게 비중을 이렇게 배정을 해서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33, 33, 33, 33%씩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이게 바뀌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거는 뭐 개인마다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차이가 나고, 또 어떤 사람은 여기에 D라는 종목까지도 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좀 개별적으로 조금 하는 그 현황을 놓고 보면 다들 다르거든요. 그리고 그 다름이 계속 또 변동, 유동적이고, 그래서 동일하게 모두가 수익률을 같이 낸다 이런 개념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또 저희 클럽 같은 경우에는 찍어내는 공간이라기보다는 최대한 개별적인 그거를 제가 공감하고 이해하면서 그 안에서 그분이 잘할 수 있도록 많이 생각을 해주기 때문에 그분 스타일을 살려드리고, 그러다 보면 그분들도 클럽의 매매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기준이자 스탠다드잖아요. 그 안에서 자신의 색깔이나 성향을 가미시키게 되면 올라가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이게 아까 말했었던 개별의 문입니다. 클럽에서는 예를 들면 클럽에서 여기서 그냥 매도가 끝났다. 이건 단순 예입니다. 끝났다. 그럼 이 종목 더 이상 절대 하면 안 돼. 이런 걸까요? 아니죠. 여기서 해서 여기서 만약에 끝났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이 뒷부분은 이 실현 수익을 이용해서 배운 게 그건데 이걸 이용해서 자신이 이끌어가고 드리블도 해보고 뭘 해보고 이런 매매하면 안 될까? 해도 됩니다. 할 수 있는 사람은 하는 거죠.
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이번에는 해도 된다고 하기도 하고, 뭐 되도록이면 하지 마세요 이렇게 또 가이드도 주기도 하고, 좀 러프한 가이드도 주기 때문에 그 러프한 가이드를 따라서 할 수 있는 사람은 또 하니까 차이가 발생할 수 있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예요. 나는 주식을 잘 못하는데 지금 내가 들어가면 그럼 나는 여기에 내 수익률이 만들어질 것 같은데 느낌상 지금 얘기하는 거대로 들으면 이런 생각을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평균이 그냥 평균이 여기라고 해볼게요. 평균이 한 요 정도 범위라고 해볼게요. 시작할 때 여기서 이 정도로 만들어질 것 같은데 가능합니다. 솔직하게 가능해요. 근데 겁낼 건 없다라고 생각해요. 왜냐? 이분이 진짜로 배우려고 하고 경험 쌓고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길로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올라오는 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올라오기 싫거나 올라올 생각이 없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떤 무언가를 아직 내려놓지 못했을 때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또 다른 얘기도 해드리고 싶은 게, 여기가 되게 상대적으로 여기에 분포되어 있는 분보다 상대적으로 되게 박탈감이 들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은 게, 내가 여기라도 할 수 있게 되면요, 그러면 진짜 중요한 건 수익금이잖아요. 수익금은 비중 곱하기 수익률인데, 내 비중을 키워서 내 자금력을 계속 확장시켜 나가면서 수익금을 굉장히 크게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여기 있는 분이.
그런 분들 많아요.
나는 수익률은 그렇게 욕심 없어. 근데 나는 모아가면서 주식으로 내 전체적인 수익금을 키워나갈 거야. 그렇게 해서 몇 년 동안 되게 발전하신 분들 많이 있잖아요.
오히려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서 평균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분들이 그런 분들이죠. 열로 올라올 생각 없습니다. 그냥 여 상태에서 저는 좀 편하게 신경 정말 별로 안 쓰고 최소한의 노력과 시간으로 편하게 할 건데 대신에 돈은 열심히 만들어 놓을게요. 환경 세팅 열심히 할게요. 그냥 최소한으로 할 것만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자금력이나 뭐 이런 걸 가지고 수익금은 분포도는 이렇지만 여기에 있는 분이 수익금은 더 높은 사람들 많아요.
이게 되게 시사하는 바가 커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여기에 범주에 있기 때문에 수익금 키웠다가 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올라서면 어니님이 목표한 0보다 위라고 하셨잖아요. 어니님 목표가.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 목표를 똑같이 달성만 해도 큰 부를 이뤄낼 수 있다는 게 이 수익률의 비밀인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비밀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네, 여기서 머물러 있어도 수익금은 이렇게 커지거든요. 수익금은 시간이 지날 때마다 이렇게 커지기 때문에 여기에 머물러 있어도 상관없다인 거고, 이거를 단면적인 예를 놓고 보게 되면 요쪽 노리는 사람이 그냥 제 느낌입니다. 조금은 더 한정된 자금력에서 많이 노력을 하세요. 그래서 열심히 해서 열심히 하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만약에 한 1년에 500 정도 수익을 낸다, 정말 열심히 잘해서 요런 느낌이면은 오히려 자금이나 뭐 이런 거 환경을 구축하신 요쪽에 있는 분들은 수익금으로 치게 되면 5천도 있어요. 제가 예시 숫자는 없는 숫자를 말한 건 아니고 실제 클럽 안에서 제가 알기로 5천 이상 수익을 내는 사람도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그분이 여기에 올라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볼 땐 여기에 그냥 있습니다. 올라갈 생각 없으세요. 그냥 이거 금액을 활용해서 꾸준하게 만들어가는 거, 이 자체에 너무 만족을 하시기 때문에.
자, 이게 여러분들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0에서 10에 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상대적인 거를 그냥 표현한 겁니다. 너무 중요한 개념인데 비밀이죠. 사실 주식으로 우리가 부를 이루는 거에 대한 제일 큰 비밀은 여기에 리스크를 최소화시키면서 내가 여기에 올라선다, 이거인 것 같아요. 그 이상은 사실 뭐 각자 추구하는 바가 다르고 환경이 달라서 누가 조금 더 부자가 빨리 되느냐, 누가 조금 더 많이 벌고 누가 좀 덜 버냐, 이런 차이는 있을 수 있을지언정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이 구조 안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각자 환경과 각자 노력 안에서 성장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게 불변의 사실이잖아요. 이거는.
그리고 비밀 한 가지 알려드릴까요? 진짜 비밀입니다.
네, 알려주세요.
여기에 있는 사람들 모두 지금 시청하신 대부분이 요쪽을 꿈꾼다라는 거 너무 잘 알지만 이쪽을 지나면 여기로 옵니다. 왜일까요? 만약에 여기서 지금 보이는 인바이오젠 30% 수익 중이다. 여기서 여기로 오는 건 뭘까요? 이 30% 수익을 활용해서 불타기 훅을 걸게 되면 수익률은 보여지는 계좌 안에서 수익률은 떨어집니다. 비중이 올라가겠죠. 그럼 수익률은 결국엔 낮아집니다. 그러면서 수익금은 커집니다. 이 원리가 있어요, 매매에서는.
자, 이건 <laughs> 비밀이라기보다는 갑자기 테크니컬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계좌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에 있는 게 우리가 슬퍼할 일이 아니다. 이것만 좀 이해하고 가자고요. 그리고 이제 클럽에 오셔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가만 따져보니까는 여기에 올라서는 거네요. 여기에 올라서는 거고, 이 안에서 각자 추구하는 바와 그 행동 패턴은 각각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은 여기를 굉장히 추구하고, 어떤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서 안 좋게 표현한 거지만 안주해 계신데, 근데 그게 누가 더 좋고 나쁘다 이런 거는 진짜 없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여기로 올라가려고 하면 할수록 주식을 스스로 망치는 분들도 오히려 더 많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레인지를 현실적인 범주 안에서 잘 잡아가는 게 실제로는 진짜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네, 오늘 뭐 쉬운 듯 하면서 심오한 이야기였네요.
<laughs> 그죠. 이게 사실 수익률 얘기를 하기가 이 유튜브 상에서 하기가 재미가 없어요. 예를 들면은 1000%입니다. <laughs> 10,000%입니다. 여러분은 주식으로 10,000% 벌어야죠. 이러면 얼마나 재밌어요. 듣기에도 막 설레고 가슴 뛰고 그러는 거를 아는데 갑자기 뭐 막 0에서 30% 막 이런 얘기하고 있으니까 너무 현실적이잖아요. 그래서 현실적이어서 오히려 외면을 하시는데 이 현실 안에 부의 열쇠가 있다. 오늘 그 정도 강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뭐 수익률 얘기, 그동안에 항상 비중 얘기했는데 수익률 얘기를 해봤습니다. 좀 도움이 됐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계속 저희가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클럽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어니님의 그 업무적인 삶이 이 클럽에 다 <laughs> 요즘에 맞춰져 있고 이 안에서 많은 회원분들과 커뮤니케이션하고 교육하고 그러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에게도 기회는 있습니다. 언제든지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 것 같다 내가. 그러면 클럽에 오셔서 이 위로 올라서는 경험 해보시면 어떨까 제안을 드려보고요. 클럽 가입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부에 보면 설명란에 저희가 링크를 좀 해놨어요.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주식빌드업 공유 카페랑 그 카페에 공지되어 있는 클럽 가입 신청서 포함되어 있는 그 공지도 링크를 해놨는데 카페 먼저 가입하시고 신청서 작성하시면은 클럽 가입 가능하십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유튜브로 도움 많이 드릴게요. 채널도 구독 알람 해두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